오늘은 동네에 꽃밭심한테 아주 중요한 손님이 와 있어가지고 인사를 하려고 손님 맞이를 하려고 들렀습니다. 일단 이름은 낚시왕 참바다입니다. <laughs> 참바다라는 이름을 보고 약간 누군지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제가 예전에 삼시세끼 어촌편을 보고 심즈 속에서 낚시를 다니고 싶어서 만들었던 심이거든요. 거기 나오는 누구를 보고 만든 건데 <laughs> 저는 마음에 들어요. 저는 마음에 듭니다. 아무튼 이 심을 제가 잊고 지내다가 아, 이참에 꽃밭학교의 낚시 선생님으로 한번 모셔보면 좋겠다 싶어서 한 1, 2주 정도 이 동네에 머물게 하려고 모셨습니다.
Sifane Frost.
그래가지고 꽃밭심이 손님 맞이를 하러 와 있는 모습이고요. 벌써 얘기를 많이 해서 이만큼이나 친해졌어. 그리고 이 구멍가게가 원래는 여기 카페가 옆에 있어가지고 여기가 카페 부지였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끔씩 좀 1, 2주 정도 머물 손님이 있으면 그 손님이 머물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여기를 주거부지로 바꾸고 여기 뒤에다가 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냥 침대랑 뭐 이렇게 간단하게 꾸며진 벽지도 아주 이쁘죠. 화사하고 이쁘죠. 참바다 씨는 잠시 동안 여기 머물 겁니다. 아무튼 참바다 씨 이제 이야기는 나눌 만큼 나눴고 제가 오늘 하필이면 또 자원봉사 요청하기가 재택근무네. 그래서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어디서 그렇게 낚시를 하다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동네가 너무 쬐끔해가지고 실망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아이들한테 낚시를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자원봉사 요청하기. 아이들한테 낚시 뭐 가르쳐줄 것도 없어. 같이 낚시만 해주면 돼요. 자원봉사를 요청해보겠습니다.
Parbaleo.
동네에서 힐링도 좀 하시고 부탁드려도 될까요?
Loima Sharnu. Ah, Yoyim. Bobe Sanguinario.
오, 해준다고 했나봐. 바로 체크됐어요. 뭐 사진도 찍으시고 여기 마음에 드셨나 보네.
Sigluna Fool. J.
이거 거절도 하잖아요. 자원봉사 거절. <laughs> 그럴까봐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해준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제가 잠시 좀 앉아도 될까요? 서 있느라고 다리가 아팠어. 어떻게 하시고 자리까지 양보해 주시고 막 장난도 치시네.
Chimere Devine Slawfish. Tiba. <laughs> Siba.
아, 저기서 오리 봤다고 이야기하나 본데요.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선물 갖고 왔는데 제가 집에서 좀 전에 닭볶음을 만들어 왔어요.
Carl Hatham Nasine Pafarbal. Free.
원래 심즈에서는 이웃이 새로 이사를 오면은 과일 케이크 같은 거 해오는데 저는 제가 제일 잘하는 음식을 해왔습니다. 우정의 선물로 뛰어난 품질의 닭볶음 요거 드릴게요.
Ha.
여기 식당이 별로 없어서 이거 드세요.
Puwaba? Uh-huh. Fatish. Whoa! Corpip.
리액션 좋아. 이것도 좋은가 봐.
<laughs>
거절을 안 하시네.
Vinva Pomeray Muchi Peachy.
유쾌하신 분이야 정말.
<laughs> Tabar.
야외 활동에 대해 열변도 토하고
Kiss. Ranj Benfa. Oh, Rinka.
낚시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싶은데 설치하라고 설득하기.
Florib. Seneke Bisbup.
아, 이게 지금 에코라이프 정책 때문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집에는 이슬 채집기랑 태양 종지판이 둘 다 있거든요. 아니, 그럼 이거 설치하라고 하면은 다음에 오면 막 설치가 돼 있나? 궁금하다. 요거 설치해보세요, 요거.
Oh, nice.
아, 말이 잘 통해요, 일단.
Swarspa?
어우, 리액션 너무 좋아.
Kitsune.
막 박수치고.
Oh, Grobbelhina.
감정 획득.
Del Schwa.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은 정말 좋았대. 그러면 이슬 채집기도 한번 설치해보시는 게 어때요?
Physique Fazur.
우리 집에도 있어요, 그거.
Pleva Zarb. Huh?
무슨 말을 해도 리액션이 엄청 좋죠? <laughs> 아니, 그렇게까지. 그런 걸 사용하리라고는 상상도 못 해봤어요. 그럼 하나 가져볼까요? 그럼 다음에 오면 여기 설치 하나 돼 있는 거야? 이거 말하면 설치를 하나? 다음에 한번 와봐야겠네. 아, 근데 되게 무슨 말을 해도 리액션이 좋으니까 막 말을 더 해주고 싶다. <laughs> 낚시왕 참바다씨 지금 표정도 너무 좋고요. <laughs> 너무 해맑게 웃고 있어. 어머, 어머. <laughs> 엄청 사람을 즐겁게 해주시는 분이네. 아이, 그럼 오늘 내친 김에 마을도 보면서 낚시도 같이 해보면 어떨까요?
Amgar. Moochie Peachy. Brogi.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어디로 가야 되냐. 제일 가까운 데로 가죠. 여기서 할까요? 아니면 혹시 이 징검다리 건너보셨나? 내가 되게 좋아하는 다리인데. 여기로 함께 가기. 동네 구경도 좀 시켜줄 겸 돌아서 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참바다 씨는 근데 왜 우산을 안 쓰세요? 참바다 씨 여기 먼저 좀 돌아보셨나 본데 앞장서는 거 보니까. 자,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입니다. 너무 예쁘죠? 저기는 우리 집이에요. 여기 바로 언덕이 우리 집이에요. 나중에 놀러와요.
Huh? Oh, Quexenos.
참바다 씨 좋아한다. <laughs> 자연을 좋아하나 보다. 뭐 하세요? 뛰어놀고. <laughs> 아, 뛰어놀아요. <laughs> 여기 마음에 들죠? 참바다 씨 나중에 가기 싫으면 어떡해?
Oh, Tebede Elfris.
비를 너무 좋아해. 자연을 좋아하는 게 느껴져. 저기는 고기 구워 먹는 데고요. 여기 낚시할 수 있는 데가 많거든요. 어디 가요? 낚시하러? 낚시한다, 낚시한다. 낚시하고 싶은가 봐. 근데 내가 여기 있어서 그런가 봐. 같이 하자, 같이. 낚시 함께하기. 알았어요, 알았어요. 갑시다. 낚시하러 갑시다. 여기서 낚시를 하고 싶으셨구나. 얼른 오세요. 같이 합시다. 우리 새로운 낚시 선생님 낚시 실력 좀 봅시다. 어이구, 난 벌써 뭐 하나 잡은 것 같은데? 오! 오, 큰 거 잡았다. 참바다씨 이거 보세요. 제가 잡은 것 좀 보세요. 이거 약간 대결빌인데? 약간 누가 누가 많이 잡나 느낌인데? 저 하나 잡았습니다.
Oh, Ashma Falaroo.
<laughs> 약 올리는 것처럼. 참바다씨는 얼마나 큰 거 잡으시려나? 전 지금 10kg짜리 잡았거든요. 참바다씨는 어?
Durfa.
아이, 금붕어. <laughs> 금붕어 잡으셨어요? 아이, 그래도 작은 거에도 기뻐하시네. 낚시 친구 생기니까 좋네요. 그래도. 같이 낚시를 즐길 사람이 있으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나 엄청 큰 거 잡았나 봐. <gasps> 엄청 커, 엄청 커. 어이구, 저게 뭐야. 아이고. <laughs> 아이고. 참바다 씨도 잡았어. 참바다 씨. 끌어올려요. 아이고. <laughs> 아, 밤낚시 가끔 같이 해도 좋겠는데? 꼭 아이들 가르치는 거 아니더라도 같이 가끔 만나갖고 낚시하면 좋겠어요. 캠핑하고. 나 또 잡았어. 나 또 잡았어. 이번에는 아, 왜 자꾸 이런 게 잡히지?
Oh.
아, 참바다씨는 고기 잡았는데?
Mafalaru.
<laughs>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잡고 갑시다. 늦어가니까 너무. 나 또 금붕어 뭐 하나 잡았어.
Oh. Wima.
참바다씨도 뭐 하나, 뭐 하나.
Impa.
우와, <gasps> 참바다씨. <laughs> 이건 뭐야? 이게 뭐야? 바다에서나 잡을 것 같은 걸. 이 장면 완전 낚시 잡지 표지인데 참바다씨 이거 표지로 써도 되겠는데요? <laughs> 와, 진짜 크다 이거. 참바다씨 인정입니다. 우리 선생님으로 인정합니다. 우리 학교 낚시 선생님으로. 좋았어. 이렇게 큰 거 잡았을 때 가자 이제. 우리 낚시 선생님 오신 기념으로 같이 사진 좀 찍고 싶네요. 기념으로 남겨두고 싶어. 처음으로 같이 낚시했던 순간을.
Yeshla. Sikafu.
자, 여기 보세요. 사진 좀 찍읍시다.
Anji.
어이, 좋네. 자, 낚시하다가 같이 어깨동무하고 찍는 것 같네. 좋아요, 좋아요. 이거 우리 낚시 잡지에 보냅시다. <laughs> 그러면 우리 내일 학교에서 잠깐 볼까요? 학교 구경도 시켜드리고 오늘은 집에 가시고 그러면 내일 학교에서 봅시다. 참바다 씨는 또 낚시할 건가 보다. 어우, 낚시를 정말 좋아하시네. 그럼 나 먼저 갑니다. 내일 봅시다. 오늘은 완전 새벽부터 학교에 나왔는데, 아니 우리 학교 학생이 왜 이렇게 일찍 나왔지? 현재 모임 중? 내가 불렀나? 나 안 불렀는데. 여기 오자마자 시작이 됐구나. 아이고 미안해라. 아이고 자야 되는데. 모임 종료 종료. 여기 오자마자 시작이 됐네. 아이고. 아, 아니었나? 지금 시간이 아니었구나. 아이, 그럼 저 갈게요. <laughs> 아무튼 오늘은 좀 일찍 왔어요. 왜냐면 어제 못다한 일이 있거든요. 재택근무 과제 중에 연구 수행하기가 있는데 이게 연구 아카이브 머신을 사용해야 된대. 이거를 학교에다 놔야겠어요. 근데 워터가든의 잉어들은 잘 있나? 근데 이게 뭘까? 점프해서 들어가기? 지금 새벽에 아무도 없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 아무도 없으니까 아무도 없을 때 해보자.
아, 여기 막 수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들어갈 수 있구나. 나왔다, 나왔다. 우와, 이게 뭐야? 위험한 동물에게서 도망침. 이 안에 위험한 게 있었구나. 큰일 날 뻔했네. 꽃밭은 동물들의 영역으로 대담하게 발을 내딛습니다. 깊이를 무시하면서. 아, 아까 그래서 뽀글뽀글 올라왔구나. 덕분에 꽃밭의 몸이 완전히 젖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승리자이기도 합니다. 난 여기 잉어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안에 뭔가 더 위험한 게 있구나. 큰일 날 뻔했네. 먹이 줘야지. 먹이도 줘야지. 잉어들아, 이거 먹어라. 먹이도 줬습니다. 어이구, 어두워. 자, 그러면 새벽부터 나왔으니까 일을 해볼까요? 이 시간에는 라에도 없네? 사서도 없네? 아, 그리고 온 김에 이거 부서진 것도 수리해줘야겠다. 아이들이 놀 수도 있는데 빈 학교에 오니까 기분이 좋은데요. 아니, 이 종이를 왜 이렇게 딱딱거리면서 고치는지. <laughs> 아유, 다 고쳤다. 그럼 이 중에 컴퓨터 한 대를 그 아카이브 머신인가 그걸로 바꿔야겠어. 이거 되게 비싸다. 내 돈 아니니까 그냥 놓는다. <laughs> 저는 일찍 나온 이유인 연구를 해볼게요. 이것도 종류가 많네. 원예 혁신? 아무래도 원예 관련된 거? 와, 근데 사람 없으니까 너무 좋다. 와, 그동안 막 여기서 말 걸고 바글바글하고 시끄럽고 이랬는데 새벽에 와서 일해야 되네. 새벽에 와서 일할 거 하고 애들 데리고 나가서 수업하고 요래야겠네. 조용해서 너무 좋습니다. 입에 미소가 절로 지어져요. 집중이 잘 된다. 집중이 잘 돼. 그럼 라에는 언제 출근하는 거지? 라에 출근 시간도 알아놔야겠어. 라에 왔어요. 라에. 한 7시쯤 출근을 하는 것 같아. 7시 반쯤 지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그리고 라에 makeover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도 계셨는데 makeover 해줄 거고요. 근데 오늘은 말고 다음에 플리피 그 데이트 착장도 같이 해가지고 한번 데이트하는 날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일을 빨리빨리 하고 이제 참바다씨 불러서 학교 구경도 시켜줘야 되는데 비아는 왜 저렇게 안 좋은 표정으로 서 있지? 어린이가 또 왔다. 어린이심 올리비아. 저 일단 일을 다 했거든요. 이 어린이한테 어린이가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으니까 오라고 부르자. 왔어? 아우, 네가 화장실에서 화를 내고 있길래 우리 이야기 좀 나눠볼까? 왜 그렇게 화가 났어? 바로 행복해졌네. 이 친구의 특성은 광대네. 우리 참바다 선생님이랑 잘 맞겠어. 혹시 우리 클럽에 들어올 생각 있니? 초대하기. 바지가 아주 개성이 넘치는구나. 우리 클럽에 들어와서 공부 좀 해볼래? 어머, 얘 왜 이래? 이거 버그인가요?
들어올 거야?
Oh, Yibs.
그래 그래. 키가 커지고 싶나 보다. 들어온대 들어온대.
Varik.
자, 그럼 오늘부터 같이 해보자. 자, 그럼 모임 시작을 해서 아이들 먼저 부르고 우리 참바다 씨도 여기로 한번 오시라고 불러봅시다.
Barpasa Esenoi. Shrofa.
지금 와서 애들이랑 인사 좀 나눠보세요. 학교도 구경하시고.
Lanai Baruda.
왔다. 참바다 씨. 활기찬 걸음으로 오셨네. 아, 여기가 학교군요. 아주 아기자기 이쁩니다. 얘네 그림, 아, 지금 저번에 했던 수업이 그림이라서 다 그림 그리러 갔구나. <laughs> 오늘은 그림 안 그려도 되는데. 아, 낚시를 하자, 오늘. 낚시하기. 근데 다 같이 낚시할 만한 데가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그림은 없애고. 아, 근데 우리가 여기 참바다씨가 들어올 데가 없다. <laughs> 아, 클럽 특전으로 한 명 더 할 수 있지 않나? 여기 있다. 최대 7명까지 받을 수 있는 거. 요렇게 해가지고 클럽에서 노인 어린이 가입 조건 삭제한 다음에, 아유, 참바다씨 어렵게 어렵게 우리 학교 수업에 참여를 시키게 됐네요. 자, 그럼 우리 같이 낚시를 하러 가볼까요? 아유, 라이는 오늘도 미술 수업인 줄 알고 가르쳐주고 있네. 어머, 근데 오늘은 다 그림이 다채로워. 그때는 똑같은 것만 그렸는데 오늘은 그림이 다 다른데? 이거 봐요. 다 달라. 어머, 다 달라. 아, 얘네 미술하고 싶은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오늘 낚시해야 돼 얘들아. 여기에서 다들 모여볼까? 여기로 함께하기. 참바다씨 스피드. <laughs> 뛰어온다 뛰어온다. 아이 귀엽다. 애들이 뛰어오려면 좀 오래 걸릴 텐데. 얘네는 낚시하기 싫은가 봐. <laughs> 얘네 낚시 안 하려나 봐. 그냥 여기 앉는다. 그냥 서 있고. 아, 낚시에 다 관심이 있진 않구나. 그렇지. 이거 내가 뭔가 또 잘못 생각했어. 애들한테 그냥 과목 만들어 놓고 다 이거 해 이게 아니고 이 학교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건데. 그래 얘들아, 하고 싶은 사람만 와. 그냥 저기서 낚시를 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도 그림 잘 그렸다. 어머, 왜 어린이들 너무 많이야 오늘. 어린이 진짜 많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숙제하고 있어. 또 2명 뛰어오고 있고요. 어머, 이거를 좀 아이들을 관찰을 해가지고 클럽을 한 3 클럽을 나눠서 만들어서 좀 주 과목을 다르게 해야겠다. 일단 오늘 낚시하고 싶은 친구는 이 친구밖에 없습니다. 오늘 가입한 올리비아. 참바다 씨는 아직 아이랑 어울리는 게 낯선가 봐요. 저 끝에 계신 걸 보면은. 일단 제가 한 마리, 아이고, 한 마리가 아니고 이게 뭘까? 미래큐브. <laughs> 아니 왜 하필 또 미래큐브를. 잠깐만요. 그러면 이것도 안 물어볼 수가 없지. 아, 우리 낚시 수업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미래에 관하여 한번 물어볼까요? 우리 낚시 수업 어떻게 되려나? 가장 인기 있는 사랑의 도피행 장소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엉성한 예측을 해주는구나.
I want to fesh.
별거 아니었구나.
어? 아이, 못 잡네. 알려줄게. 선생님이 알려줄게. 조언해주기. 그래, 어깨를 잘 써서 낚싯대를 던지고. 내가 알려줘서 좋은가 봐. 감정이 생겼네. 아이고, <laughs> 처음 잡은 게. 아이, 그래도 잘하고 있어. 참바다 씨도 좀 알려주세요. 내가 자리를 좀 피해볼까? 그러면은 집중 케어하고 계세요. 나는 저기 있는 애들을 좀 돌보러 가야 될 것 같으니까. 그래도 라에가 틈틈이 나와서 신경을 써주고 있네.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하다. 원래 사서가 이렇게 도서관에 와 있는 아이들을 신경 써주나? 진짜 신기하다. 선생님 같다. 저는 열심히 다시 학교로 돌아가고 있고요. 우리 참바다 씨랑 올리비아는 <laughs> 아니 그래, 참바다 씨도 적응할 시간이 필요해. 지금 가장 멀리 떨어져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laughs> 아이고, 도망간다. 아, 도망간다. <laughs> 참바다 선생님이랑 낚시하는 게 약간 불편한가 봐. <laughs> 아, 언젠가는 친해질 수 있겠죠. 친해지길 바래.